이건 내 플레이가 아닌데. 어, 존나 기다려. 존나 기다려 진짜. 누구한테 배웠냐 그런 플레이? 태클. 어, 예. 이기기만 하면은 무조건 본전이란 마인드? 아, 나 이거 그게 이렇게 안 굴렀어. 일 타 때 굴렀지. 일 타 개빠르지. 어, 쉣. 잡기 잘 푸네? 이렇게 잡기 잘 존나 도망가. 백대시 하는 거 봤어요? 존나 도망가 진짜. 어떻게 저런 플레이를 하는 거지? 기다려. 어, 예. 나이스, 때렸다. 이거는 니가를 할 줄 모르나. 샤르 또 샤르. 반격해. 니가 해봐? 뭐야, 연무각이 또 잡기 문제가 있네? 아이고 아파. 이거 뱅클 안 나가. 어, 질러. 안 질러? 샤르. 슬슬 질 타이밍인데? 어, 예. 저 지고 질, 제발 질러. 안 질러? 아, 절대 안 지르네요. 안전하게만 하는 그런 스타일? 각해. 안전하게만 하는 스타일. 아니, 니가 정말 극혐 아닙니까? 어, 예. 쌤통이다. 어, 말이 안 되죠. 샤르. 내가 가야 돼? 내가 가야 돼? 가야 되냐고. 오, 예. 자, 많이 아플 거예요. 와, 질러? 뭐 이미 타격엔 늦었지? 저게 강손이 안 맞다니. 하늘, 하늘도 무심하시지. 샤르 또 샤르.
졌는데? 못한 사람은 아니야. 나이스. 이거 어때? 아, 또 도망가? 존나 도망가. 어? 하지만 이거 맞으면 또 제가 많이 유리하죠. 그게 안전 점프가 안 됐어? 태클, 어퍼. 오, 예. 열받는다. 오, 예. 역가드? 자, 이런 거 함부로 하면 이렇게 맞습니다. 오. 그러면은 여기서 장풍, 또 장풍. 오, 예. 태클. 야, 이거 아픈데요? 너도 아파봐. 뭐야, 연무각을 또 쓴다고? 어, 쉣. 아파. 때문에 이게 별로 효율이 없네요. 아이고, 아파. 샤르. 이거 반격기. 반격기. 그래서 호우. 예. 에? 터졌는데? 아니구나. 나 캐릭터나 야마가 힘든 거 맞구나. 어, 아파요. 태클. 오, 잘 막어. 쉣. 누가 그렇게 잘 막으래. 태클. 일로와봐. 나이스. 자, 그럼 게임 터졌죠? 태클하고 여기서 압하고. 야, 미쳤다. 뭔가 반격기 하려고? 불러? 하, 도망간 건 진짜 월클이구만. 반격기. 도망자. 도망자 카스미. 조인트다 임마. 중단척 하단 어떤데? 반격기. 너 질러. 심심하니까. 안전빵을 지르는구나. 호. 연무각 조심해야 돼. 반격기가 있다. 또 도망가? 뭐 지구 끝까지 도망가려고 하냐? 아, 대원기.
너무 아파요. 나이스. 끝났죠? 무비님 어서오세요. 가자, 야마자키. 너라면 할 수 있다. 샤르. 오. 양굴러. 앞셔. 아우, 쉣? 지르기는 사실상 말도 안되고, 그 상황에서. 이거 어떤데요? 이거 어떤데요? 어, 잘 막아주고. 나이스, 질러. 진짜 지면은 상을 줘야겠지? 자, 이건 상이야. 이제 어떻게 마무리할까? 태클. 와, 또 질렀네요. 십 대 일 끝?